네, 현재 삼 점 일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육 분 만에 적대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적대봉 오백구십이 미터 도착했습니다. 저기에 봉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닷가와 섬, 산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이쪽으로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봉수대 올라오면은 이렇게 적대봉 오백구십이 미터라는 표지석이 있고요. 자, 봉수대 너머로 좀 더 걸어온 길이 있고요. 저 능선 타고 올라왔습니다. 저기가 동정마을, 저기 녹동항, 거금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적대봉 정상을 지나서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여기 갈대가 많이 피어있네요. 여기는 아직 가을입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삼 분 만에 마당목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적대봉 정상에서는 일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여기서 오른쪽은 화산재 가는 길이고 직진으로 가면은 서촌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 점 사 킬로미터 두 시간 정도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뒤돌아보니까요, 여기가 적대봉 정상이었고요. 이 능선 따라 쭉 내려와서 여기 마당목재에서 올라왔고요. 이쪽에 보면 녹동항이 보이고 여기에 거금대교가 보입니다. 네, 오 점 오 킬로미터 두 시간 십칠 분 만에 돌탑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돌탑봉, 돌탑 바로 뒤쪽에 아, 바다하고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면서 바다와 섬을 보고 있고요. 마을도 보고 있습니다. 자, 저기가 정상 적대봉이고요. 저 능선 따라 쭉 와서 마당목재에서 다시 올라선 봉우리, 이쪽이 돌탑봉, 이렇게 좀 올라왔고요. 저 뒤에 돌탑봉 뒤쪽으로는 거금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이제 와가고 있고요. 마을이 보이고 있고 섬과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거금도 적대봉에 가려고 왔습니다. 먼저 코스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금도 적대봉 등산로가 있고요. 현재 여기 있는 게 동정마을에 있고요. 이 분홍색 등산로를 따라서 적대봉 정상에 오른 다음에 마당목재를 거쳐서 서촌마을까지 이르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총 거리는 칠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현재 전체적인 등산로는 일 코스, 이 코스, 삼 코스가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삼 코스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산정사입니다. 네, 동정마을에서 오백 미터 왔고 적대봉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남 고흥에 있는 거금도 안에 있는 적대봉에 왔습니다. 오늘 산행은, 어, 적대봉 위에 올라가서 조망, 그리고 그러니까 섬과 바다, 다도해 조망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예전에는 이 거금도까지는 배를 타고 왔었는데 지금은 소록대교, 거금대교를 거쳐서 직접 차를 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적대봉 산행 조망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멀리 거금대교가 보이고요. 바다도 보이고, 현재 동정마을 위쪽에 이렇게 댐 공사가 한창입니다. 네, 댐 공사장을 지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숲길로 접어들었는데요. 동정마을부터 시작해서 적대봉을 거쳐서 서촌마을로 하산하는 길인데, 이 동정마을의 해발고도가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적대봉이 오백구십이 미터이기 때문에 고도를 한 오백구십 미터 가까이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거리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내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처음부터 계속 경사도가 심하고 있습니다. 네, 지그재그 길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 적대봉 정상 일 점 육 킬로미터. 아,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이 적대봉 정상 같은데요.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을 계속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 부근입니다. 바닷가 쪽 방향입니다. 네, 등로는 이렇게 낙엽이 많이 쌓여 있고요. 또 바위와 돌이 섞여 있어서 좀 미끄러운 그런 편입니다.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적대봉 생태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동정마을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고 적대봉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올라온 길 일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되는 길은 매우 가파른, 매우 어려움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좀 전에 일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시를 봤는데 한 이삼백 미터 올라왔는데 거꾸로 거리가 늘었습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오늘 거리 표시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조망터가 좀 나왔습니다. 밑에 큰 바위가 있으면서 뻥 뚫려 있습니다. 저쪽에 바닷가가 보이는데요. 이쪽이 녹동항이 되겠고요. 요 밑에 아래쪽이 지금 올라온 동정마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게 이제 거금대교, 예, 여기 거금도 연결하는 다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고도가 높아질수록 다도해가, 바다가, 섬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칠백 미터 남아 있습니다.
저기가 정상 같고요. 자, 보니까 네, 거금대교 녹등항 보이고요. 저기에서 쭉 타고 올라온 길이고요. 그리고 반대편 마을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저쪽 정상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 오백 미터 남아 있고요. 저쪽에 산성이, 아, 봉수대가 보이는 거 보니까 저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으면은 저기 찍고 쪽.
네, 저기가 이제 정상입니다. 이제 정상 이제 백오십 미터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정상 직전에 예, 지나온 길입니다. 네, 현재 삼 점 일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육 분 만에 적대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적대봉 정상석은 이쪽에 있네요.
적대봉 오백구십이 미터 도착했습니다. 네, 적대봉 정상에서의 vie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봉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닷가와 섬, 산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이쪽으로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봉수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봉수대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석 뒤쪽으로 이렇게 봉수대가 있고요. 어, 남해에서 출발한 봉수를 한섬까지 연결해주는 그런 봉수대 역할을 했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것으로 보이고요. 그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봉수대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적대봉 오백구십이 미터라는 표지석이 있고요. 자, 봉수 너머로 지금도 이렇게 걸어온 길이 있고요. 저 능선 타고 올라왔습니다. 저기가 동정마을, 저쪽에 녹동항, 거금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상석은 여기 있고요. 이제 여기 지나서 서촌마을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갈 곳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적대봉 오백구십이 미터고요. 여기 동정에서 이 킬로미터 돼 있는데 실제로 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거리가 조금 짧게 돼 있고요. 지금 서촌으로 갈 건데 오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돼 있습니다. 하산길이 더 깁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는 마당목재를 거쳐서 그리고 서촌으로, 서촌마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봉수대를 지나서 저 정상석 쪽 옆으로 해서 그대로 진행합니다. 네, 적대봉 정상을 지나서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에서 백팔십칠 미터 내려오니까 이정표가 있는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오천항, 동촌마을, 거금생태숲, 청송마을로 가는 길이고요. 저희는 서촌마을로 가야 되기 때문에 마당목재를 진-, 거쳐서 서촌마을, 서촌마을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 직진으로 내려갑니다.
저의 정상에서 내려왔고요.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여기 갈대가 많이 피어있네요. 여기는 아직 가을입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삼 분 만에 마당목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적대봉 정상에서는 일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여기서 오른쪽은 파성제 가는 길이고 직진으로 가면은 서촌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 점 사 킬로미터 두 시간 정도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적대봉 정상은 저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당목재에서 서촌마을 가기 위해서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뒤돌아보니까요, 여기가 적대봉 정상이었고요. 요 능선 따라 쭉 내려와서 여기 마당목재에서 올라왔고요. 이쪽에 보면 녹동항이 보이고 여기에 거금대교가 보입니다. 자, 오늘 날이 생각보다 조금 흐려서 조망은 막 많이 뚜렷하게 맑거나 밝지 않은데요. 그래도 육안으로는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적대봉 정상이고요. 그래서 조금 잠시 올라왔고요. 계속해서 서촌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적대봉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지나왔고요. 저기가 적대봉이고요. 요 능선 따라서 마당목재 지나서 여기 올라선 다음에 다시 내리막길로 현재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서촌마을을 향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네, 오 점 오 킬로미터 두 시간 십칠 분 만에 돌탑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돌탑봉, 돌탑 바로 뒤쪽에 아, 바다하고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적대봉 정상이었습니다.
네, 적대봉에서 이 점 육 킬로미터 지나왔고요. 뒤돌아보니까 여기 적대봉이고요. 마당목재에서 다시 올라선 봉우리, 그리고 여기가 돌탑봉 봉우리인데요. 이 능선을 따라서 지금 현재 오르락 내리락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본격적으로 하산길을 하겠는데 하산길이 아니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봉우리를 몇 개씩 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도 좀 더 올라가야 될 지점입니다. 오. 자, 네, 올라가면서 바다와 섬을 보고 있고요. 마을도 보고 있습니다. 네, 하산길인데 지금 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저기가 정상 적대봉이고요. 저 능선 따라 쭉 와서 마당목재에서 다시 올라선 봉우리, 위쪽이 돌탑봉, 그리고 계속 좀 올라왔고요. 저 뒤에 돌탑봉 뒤쪽으로는 거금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자, 일단 여기까지 올라오고 다시 또 내려갈 모양인 것 같습니다. 네, 적대봉에서 삼 점 삼 킬로미터 왔는데요. 여기까지 이제 쭉 봉우리를 한 네 개 정도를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능선을 타고 진행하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하산으로, 하산길로 내려가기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다와 섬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능선을 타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을도 저쪽에 보이고 있고요. 이런 바위길을 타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네, 암릉 구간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추락 주의하라고 팻말도 써 있고요. 조심해서 갑니다. 네, 여기가 적대봉 정상이었고요. 저 좀 전에 여기 등산을 타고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앞에 이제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는 섬과 바다가 펼쳐져 보이고 있고요. 네, 저기서 또 내려왔죠. 이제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이제 와가고 있고요. 마을이 보이고 있고 섬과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직 단풍이 남아있네요.
네, 거금도는 남녘이라 그런가 아직 단풍이 남아 있습니다. 네, 현재 구 킬로미터 삼, 세 시간 삼십칠 분 만에 서촌마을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적대봉 오 점 사 킬로미터인데 육 점 사 킬로미터로 잘못 표시되어 있네요. 이제 서촌마을 쪽으로 왼쪽으로 일 킬로미터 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구 점 칠 킬로미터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돼서 하산을 완료한 시점까지 왔습니다. 오늘 동정마을도 시작을 해서 적대봉에 올랐다가 능선을 타고 쭉 내려와서 서촌마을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올라갈 때 좀 힘들었고요. 또 능선 타면서 또 바다와 섬 그리고 마을을 잘 조망하고 내려왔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